아, 안녕하세요. 많은 국가에서 만 열여덟 세를 성인으로 인정합니다. 하지만 이건 법적, 문화적 의미의 성인일 뿐이고 신경과학적으로는 성인이라고 보기 어렵습니다. 왜냐하면 인간의 전두엽은 만 스물다섯 세까지 발달하기 때문인데요. 신경과학에서는 열여덟 세부터 스물다섯 세까지를 청소년기로 간주합니다. 오늘은 이 차이에 대해 이야기해 볼게요. 많은 나라가 열여덟 세를 성인으로 설정한 이유는 사회적, 경제적 필요 때문입니다. 열여덟 세는 고등학교 졸업 후 대학 진학이나 직업을 갖는 시기로 법적 권리와 책임을 부여해 사회적 독립을 시작하게 됩니다. 또한 군 복무 등 국가적 의무를 다할 수 있는 연령으로 여겨졌던 역사적 이유도 있습니다. 반면 신경과학적으로는 전두엽이 스물다섯 세까지 발달합니다. 전두엽은 계획, 판단, 충동 조절 같은 중요한 기능을 담당하는데요. 이 때문에 신경과학에서는 열여덟 세를 완전한 성인으로 보지 않고 청소년기로 분류합니다. 결론적으로 법적 성인 연령과 신경과학적 성숙의 기준은 다른 목적을 반영한 결과입니다. 열여덟 세는 사회적, 경제적 필요를 위한 기준이고 스물다섯 세는 뇌의 발달과 관련된 기준입니다. 이 차이를 이해하면 청소년기와 성인기로 넘어가는 과정을 더 잘 이해할 수 있겠죠? 다음 포스팅에서 더 자세히 다뤄볼게요. 감사합니다.